방금 소개받은 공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요. 제가 물론 저보다도 훨씬 이 트위터나 페이스북을 훨씬 잘 쓰시고 잘 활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근데 저로서는 제가 이 위키트리라는 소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는 뉴스 서비스를 실제로 운용을 하다 보니까 나름 현장에서 느낀 그 경험과 또 나름의 그 노하우랄까요? 이런 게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소셜 네트워크는 바로 이 이야기 나누는 행위를 인터넷으로 옮겨놓은 겁니다. 그게 소셜 네트워크의 정체입니다. 예를 들면 소셜 네트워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서비스는 트위터 예를 한번 들어보죠. 트위터의 기능은, 핵심 기능은 5가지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액세서리고요. 첫 번째는 내가 이야기를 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게 트윗창에다 입력하는 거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대해서 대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Reply 기능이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의 말을 내가 또 딴 사람한테 전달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게 retweet, RT라고 그러죠. 리트윗 기능이 있고요. 네 번째는 내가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누군가를 불러서 말을 걸어야 이야기가 시작되죠. 말을 거는 기능이 있습니다. 멘션 기능입니다. 멘션. 마지막으로는 다른 사람한테 안 들리고 두 사람만 귓속말을 할 수 있는 DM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5가지가 기능의 전부입니다. 트위터 기능이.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행위를 인터넷으로 옮겨놓고 보니까 몇 가지 중요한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생겨납니다. 뭐냐면 내가 이야기를 나누는데 직접 만나지 않아도 되죠. 그죠? 두 번째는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하면 되고 내가 상대방 이야기를 듣고 싶을 때 꺼내 들으면 됩니다. 그렇죠? 시간 약속해서 만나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인터넷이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평소에 나하고 아무 관계없는 사람하고도 아무 때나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차이 때문에 바로 세상이 흔들리는 겁니다. 소셜 네트워크 환경에서는 이 뉴스 매체든지 개인이든지 관공서든지 기업이든지 그 누구라도 자기 뉴스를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자기 독자한테 직접 쏘는 거죠. 직접.
그럼 그걸 받아본 독자가 또 그 뉴스를 또 다시 배포하기도 하고 언론 매체를 꼭 경유하지 않고요. 그럼 스마트 리더라는 게 어떤 사람들인지 무슨 뭐 연령 계층도 아니고요. 물론 연령 계층으로 막 생각을 하시려고 그러는데 연령 계층도 아니고요. 어리든지 연세 높으신 분들이든지 아무 관계없이 바로 이 스마트 기기에 익숙해져 있는 층들입니다. 이 층들이 미디어를 급격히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이 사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년 9월 21일 날 그 추석 연휴 첫날 서울 경인지방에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서울 물난리 난 사건이죠. 그때 예고 없이 일기예보도 없이 그냥 어마어마한 비가 왔는데요. 그때 언론기관이나 무슨 공공기관이나 전부 연휴 공휴근무에 들어갔죠. 오후 12시, 1시 이때 이미 물난리가 났었거든요. 오후 4시가 되도록 방송도 자막방송도 못했었습니다. 오후 4시가 돼서야 TV가 자막방송을 했거든요. 그 전에는 이미 물난리가 났는데도 스타킹 재방송을 했습니다. 트위터는 한 1시 조금 못 돼서 최초의 트윗이 떴는데요. 그리고 또 얼마 지나서 바로 이 사진이 트위터에 뜹니다. 이게 서울 신촌의 홍대 입구 지하철역 앞인데요. 이게 한 10차선 되는 도로입니다. 이게. 근데 어른 거의 허리까지 물에 잠기는 이런 사진이 뜹니다. 지하철이 무정차 통과를 하고요. 이건 물난리죠. 명백히 물난리죠. 말이 안 되는 사진이죠. 그죠? 그리고는 트위터에 서울과 인천, 부천 이쪽에 곳곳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물난리 사진들이 수백 장이 뜹니다. 수백 장이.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 부산 해운대 고층 아파트 화재 사건 기억하시죠? 이 사진 트위터에 올라온 사진이거든요. 조선일보도 바로 이 사진을 일면에 씁니다. 트위터 출처 계정 밝히고 일면에 씁니다. 이 사진을. 매일경제도 이 사진 일면에 썼습니다. 주요 신문들이 전부 이 사진을 썼습니다. 트위터 사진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편집국 뉴스룸에서 화재 현장 사진 중에 무조건 1번은 이 불꽃이 찍힌 사진 무조건 1번입니다. 왜냐하면 사진 기자들이 화재 현장에서 불꽃을 찍을 수 있는 확률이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 젊은 부부인데요. 붓대롱 찍자 그랬는데 나름대로 응용을 하는 거죠. 투표했다는 증거가 되는 이런 소품들을 놓고 다 찍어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일찌감치 젊은 부부가 투표했습니다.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이 임산부거든요. 이때만 해도 수없이 올라오는 인증샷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인증샷 찍자마자 산통이 와가지고 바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투표하고 셋째 출산하고 왔습니다 하고 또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이때도 그런가 보다, 아, 재밌군 정도였죠? 또 올라옵니다. 얘를 낳습니다. 셋째를 낳습니다. 또 올렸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놨어요. 그러니까 이때까지도 와 했었는데 이걸 다른 사람이 이 트윗을 리트윗을 하면서 뭐라고 써서 리트윗을 했냐면요. 이런데도 투표 안 하면 사람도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리트윗을 합니다. 빅뱅 아시죠? 빅뱅. 소셜 네트워크가 어떤 일을 벌이는지. 빅뱅이 지난 2월 24일 날 컴백 앨범을 발표합니다. Tonight이라는 앨범을 발표합니다. 그 앨범을 발표한 지 음악이 안 나오는데 발표한 지 열흘 만에 빌보드 차트 3위에 진입합니다. 근데 빅뱅은 미국에 가본 적도 없고 미국에 가서 프로모션 한 적도 없습니다. 빅뱅이 한 건 바로 이 뮤직비디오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그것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빌보드 차트 3위에 올라가죠. 삼성전자가 작년 9월 2일 날 저기 SMNR 서비스를 한다고 발표를 합니다. SMNR 서비스. 저 S가 이 삼성일 것 같은데 삼성이 아닙니다. 저게 Social Media News Release 서비스입니다. 삼성그룹, 삼성전자가요. 삼성전자의 뉴스는 직접 만들어서 소셜 네트워크에 뿌린다는 거죠. 지금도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론 매체를 경유하지 않고 삼성전자의 뉴스는 스스로 만들어서 스스로 뿌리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의 갤럭시 탭 그 판매량이 부풀려졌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트위터에도 많이 번지고요. 과거 같으면 이걸 해명을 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언론사 전화해서 해명 자료 뿌리고 담당 기자 데스크 전화해서 다 해명 전화하고 그렇게 대응을 하죠. 그렇죠? 안 했습니다. 이 담당 상무 저랑도 친한데요. 트위터, 저희들 통해서 트위터도 많이 갔거든요. 전화도 안 했습니다. SMNR에 해명하고 해명 자료 딱 걸어놓고 또 사안이 크니까 별도 배너 하나 걸어놓고 그걸로 해명 끝. 언론사에 얘기를 안 했습니다. 권해드리는 SNS 시대의 온라인 홍보의 구조입니다.
과거에 온라인상의 홍보의 중심은 홈페이지였습니다. 홈페이지. 그렇죠? 홈페이지 컨텐츠를 다 담아놓고 독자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구조거든요. 이 온라인상의 홍보의 중심을 홈페이지에서 SNS로 옮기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페이스북이 홍보의 센터가 되고 트위터가 그걸 확산시키는 엔진 기능을 하게 됩니다. 저 구조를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홈페이지 상에는 이 컨텐츠를 모아놓고 한자리에 모아놓고 독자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죠. 좀 더 많이 알리려면 포털에 광고를 하든지 그렇게 가는 거죠. 이걸 소셜 네트워크로 옮겨놓으면요. 이 컨텐츠들을 뭐 페이스북에도 보내고 동영상 유튜브에도 올리고 사진은 플리커에도 올리고 이 소셜 네트워크상에 쫙 뿌려놓으면 기본적으로 독자들과 만나는 이 접점 자체가, 표면적 자체가 극적으로 늘어납니다. 유튜브, 뭐 트위터 이 사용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표면적이 늘어나는데 또 거기다가 소셜 네트워크 사용자들, 독자들이 직접 컨텐츠를 하나씩 물고 가가지고 자기들이 확산을 시킵니다. 자기들이. 그러니까 컨텐츠를 담아놓고 독자를 기다리는 구조에서 컨텐츠를 가지고 독자를 찾아 나가죠. 그리고 결국 독자가 그 컨텐츠를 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확산을 시켜나가는 수많은 독자들이. 이런 구조를 빨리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려면 몇 가지 발상 전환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홍보 타겟이 이미 딴 데로 가 있습니다. 기업체가 되든 관공서가 되든 정부 부처가 되든 홍보실의 가장 중요한 업무, 가장 중요한 업무라기보다 그 업무의 100%가 출입기자 관련입니다. 그렇죠? 출입기자 관련입니다. 독자가 거기 없습니다. 지금. 거기에 독자가 없습니다. 없다는 것은 과한 이야기지만 전혀 다른 쪽에 독자들이 옮겨가고 있고요. 또 전혀 다른 쪽에 새로운 독자들이 엄청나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앞으로 뉴스는 주로 이걸로 보게 됩니다. 태블릿 PC도 아니고요. 스마트폰으로 보게 됩니다. 소셜 네트워크는 그 제한이 없습니다. 저는 뉴스 스펙트럼이 무한 확장됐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뉴스거리가 안 될 게 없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다 뉴스가 될 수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에 던지면 그만이니까 내 독자한테. 앞으로는 글을 쓸 때 보도자료를 쓰든 홍보자료를 쓰든 글을 쓸 때 기준이 이 스마트폰에서 얼마나 재밌게 읽힐까를 생각하고 써야 됩니다. 주로 이걸로 읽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기존 미디어들이 나가 떨어지는 게요.
종이 위에 쓸 뉴스를 만들어서 1차 그걸 만들어서 일에 옮겨놓습니다. 재미가 없죠. 아주, 아주 평면적이거든요. 재미가 없어요. 그 발상을 못 깹니다. 그런데 별로 효과가 없죠. 아마 그러실 겁니다. 별로 효과가 없을 겁니다. 아니면 그 나쁜 경우에는 거꾸로 역풍 맞는 경우도 있고 그럴 겁니다. SNS는 진입이 아주 쉽습니다. 뭐 이메일 계정만 있으면 뭐 트위터, 페이스북 계정이야 몇 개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죠? 진입이 아주 쉽습니다. 그러니까 해! 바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걸 운용하는 데는 진입이 쉬운 만큼 운용하는 데는 상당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개인들은 그냥 해도 됩니다. 개인들은. 그냥 하고 막 좌충을 해도 되죠. 기관이나 기업이나 공식적인 계정을 운영할 때는 분명한 전략을 가지고 노하우를 가지고 접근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빨리 성장을 하고 시행착오가 없습니다. 기업이나 기관이나 정부 부처나 여기 시행착오는 그 시행착오 대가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거든요. 그죠? 소셜 네트워크상에서 스스로 미디어를 갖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일정 수준에 올라갔을 때 기자들이 그 소셜 네트워크 계정을 보고 뉴스를 쓰기 시작하면 이게 주객이 전도가 되는, 바뀌는 겁니다. 이쪽이 이기는 거죠. 그 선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목표는 스스로 내가 미디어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